안녕하십니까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일교차가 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저를 포함해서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사람이나 사람과 동물, 사람과 사물, 또 사람과 집, 땅 모든 것은 끼리끼리 만나고 유유상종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부모, 자식간도 마찬가지고 부부간도 마찬가지고 연인도 마찬가지고 끼리끼리 만나는 것 같습니다. 그 끼리끼리 만난다는 것은 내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모든 인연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인연으로 만나려고 그러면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베풀고 그렇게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지금 당장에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되겠지만은 멀리 보면 그렇지 않음을 제가 상담을 하면서 많이 느낍니다. 사람 인연을 만나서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을 끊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전 재산을 다 날리고도 또 새로 시작하는 그 사람이 있고, 또 재산이 많은 사람의 재산 때문에 다툼이 벌어져서 원수가 되는 사람이 있고, 또 같이 사업을 하고 사업을 투자했다가 너무 잘 돼서 또 한 사람은 토라져서 영원히 원수가 되는 사람도 있고, 사람마다 가지 가지 각색입니다. 그래서 그 관점을 어디서 출발했는지 제가 그 궁금해서, 물론 그렇다고 아마 종교가 생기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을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면 하기사 내 마음 내 자신도 모르는 게 마음가짐. 그래서 항상 내 마음도 내가 다스리지 못하는데, 그래서 항상 이제 조금은 아, 알아야 차리게 되는 그것만 봐더라도 사람이 믿음이 있고 종교가 있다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 환절기고 그렇지만은 부동산도 만약에 많은 변곡점이 있습니다. 물론 천정부지로 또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습니다. 내리막이 있는데 빛으로 만드는 사이에, 즉 좋게 말하면 신용인데, 그 신용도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고 내가 내 곳간을 든든히 지켰을 때 찾아오는 덕담입니다. 덕담. 근데 그 덕담이 무너지고 나면 썬물 빠듯이 빠지고 언젠가는 빚잔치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분수에 맞게끔 조금 작게 먹고 작게 쓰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마 제 생명을 즉 연장하는 지름길이기도 하고, 주위 관계나 끼리끼리 만나는데 악연을 물리치고 악연이 아니고 좋은 인연으로 만나게 될 줄로 믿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 베풀고 내가 손해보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을 살고자 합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